미세플라스틱은 식수원인 시냇물, 강, 바다를 오염시키고 있습니다. 이렇게 오염된 물을 섭취하면 건강에 해로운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우리는 각자가 소중한 물을 보호하고 미세플라스틱 사용을 줄이는 등의 노력을 통해 깨끗한 물 환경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. 물. 미세플라스틱으로 인한 물 오염 문제는 우리의 건강과 환경을 위협하고 있습니다. 미세플라스틱을 피하기 위해 우리는 소비자로서 책임을 다져야 합니다. 일회용 플라스틱을 줄이고 환경 친화적인 대안을 찾아 사용해야 합니다. 또한 미세플라스틱이 제대로 처리될 수 있도록 정부와 기업의 적극적인 노력을 요구해야 합니다. 우리는 모두가 함께 물 환경을 보호하고 깨끗한 물을 지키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. 함께 미세플라스틱 오염을 막고 건강한 물 환경을 지켜나가는 데 힘을 모아야 합니다.